안녕하세요. 7월 15일 금요일을 30분 정도 넘겼지만 7월 15일 영상으로 보고 영상을 찍겠습니다. 원래 제가 오늘 좀 아무것도 하기싫어서 아무것도 안 하려 했었는데 지금 차트적으로 좀 자리가 보여가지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장기 관점을 빠르게 볼게요. 현재 ABC wave를 보고 있고요. 이 C wave가 1에 2에 3에 1에 2에 3에 4에 3에 5가 다 나온 걸로 볼 수 있는 가정 하나, 그리고 1에 2에 3에 1에 2에 3에 4에 3에 5가 다시 1, 2, 3, 4, 5로 내려가는 경우, 이렇게 지금 두 가지 관점이 있고요. 만약에 올라온다면 이 3파가 다 끝난 경우니까 2, 3, 6, 저는 한 3, 8, 2까지 보고 있어요. 왜냐면 여기 매물대를 테스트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고요. 만약에 떨어진다, 아니다, 여기가 4파고 5파 하락이면 대략 한 여기 16,100, 여기 지금 변곡된 이 지점 있죠? 여기까지는 갈 것 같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단기 관점을 볼게요. 가 아닌 지난 관점을 볼게요. 지난 관점에 이제 여기를 이제 ABC로 보고 여기서부터 파동을 시작한다 봤고, 여기를 임펄스 관점으로 봤었어요. 그래서 카운팅을 1에 삼각수렴의 2파, 3파, 그리고 4파, 5파로 봤었죠. 아니지, 여기까지가 이제 3파로 보고 이제 4파 조정 이후에 5파 하락을 봐서 여기 정도에서 이제 4파 조정 이렇게 보고 있었죠. 하지만 지금 너무 튀었어요. 이건 4파 조정이라고 보기엔 이젠 힘들 것 같고요. 두 가지 관점, 여기선 이제 양방이 나눠요. 첫 번째 관점은 1에 2, 아니, 여기까지가 임펄스 관점이 끝나서 1에 2에 3에 4에 5로 내려가는 관점. 이게 하나가 있고요. 3파 쭉 가겠죠. 3파, 4파, 5파로 내려가는 관점이 하나 있고요. 여기가 ABC가 나와서 이렇게 올라가는, 그냥 올라가는 관점이 하나 있어요. 자, 어떻게 봐도 저는 지금 여기는 숏을 잡기에 좋아 보인다고 생각하고요. 지금은 숏 관점입니다. 자, 그럼 단기 관점을 좀 볼게요. 단기 관점은 현재 여기가 A파가 다 나왔고 B파가 나오고 이제 C웨이브가 이제 거의 다 나오려고 하는 것 같아요. 어떻게 나오냐? 여기가 이렇게 뭐 리딩으로 봐도 되고, 근데 리딩으로 보기엔 여기가 좀 짧게 나왔잖아요. 원래 이게 그러면 리딩에 1, 2, 3으로 가기엔 이 쭉 올라가야 하는데 지금 느리게 갔잖아요. 그리고 여기 피보나치 조정이 여기가 지금 여기가 지금 0.5 조정을 받았어요. 그러면 ABC일 확률이 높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기를 ABC로 보고 있고 A, B에 C, 이 C wave가 지금 거의 다 나온 것 같아요. 자, 어떻게 나오냐? 이 C wave가 1에 2에 3파가 나오고 4파 조정 이후에 5파가 지금 1, 2, 3, 5파가 여기서 끝난 거일 수도 있고 이렇게 지금 diagonal 형태가 보이거든요. Diagonal 형태가 보이고요. 아, 하필 영상을 찍으려 할 때 뚫네요. 저 잠시 포지션만 좀 잡을게요. 아, 이게, 제가 영상을 좀 빨리 찍었으면 좀 더 빠르게 관점을 공유할 수 있었을 텐데, 지금, 왜냐면 제가 여기를 diagonal로 봤었거든요. 아, 잠깐만. 여기가 여기까지 끝나고 이렇게 하락일 수가 있고요. 아니면 여기가 1에 2에 3에 4에 이렇게 5로 diagonal을 찍고 떨어지는 관점이 하나가 있어요. 따라서 손절가를 여기로 잡고 여기까지 기다리면 베스트였는데 여기 지금 diagonal을 여기가 끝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하방 이탈을 하면, 자, 그러면 이게 보수적으로 봤었을 때도 여기를 임펄스로 보면 최소, 자, 이게 올라가더라도 1에 38이 찍고 2에 3으로 올라간단 말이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먹을 구간이 생겨요. 하지만 이거는 이제 파동을 봐야겠지만 저는 지금 여기 ABC가 이렇게 끝난다를 봤기 때문에 아마 여기 여기가 이제 0.5까지 간 다음에 이렇게 가는 그 그림을 보고 있거든요. 여기 파동을 좀 봐야 이거는 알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 시나리오는 두 가지가 있는데, 이제 제가 이제 영상에 업로드를 하면 이 관점은 그다지 효용성이 없겠죠. 왜냐면 벌써 이제 시간이 좀 지났으니까요. 아쉽게도 제가 오늘 좀 진짜 아무것도 하기 싫어서 좀 그런 나태함이 아무래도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왜냐하면 이게 여기가 왜 좋은 자리냐면, 여기를 ABC 관점으로 봤었을 때요. 여기가 diagonal의 이 끝부분이 ABC의 1대1 부분이에요. 이 1대1 부분에 여기를 주면은 이게 ABC일 확률이 높고, 이 근거 하나랑 diagonal 추세선 상단에서 숏을 치기 때문에 근거가 꽤 괜찮죠. 하지만 diagonal이라고 다 여기를 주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 여기가 이 세 번 정도 찍고 끝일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 그럴 때는 이 diagonal을 하방 이탈했을 때 숏을 치는 게 나아요. 손익비가 좀 구겨지지만. 자, 그러면 여기서 베팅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 ABC로 베팅을 했잖아요. ABC를 베팅했기 때문에 이렇게 다시 그러면 ABC 0.5 조정을 받고 아니면 618 조정을 받고 여기 매물대 테스트하고 올라가는 경우 하나. 아니다. 여기가 아까 제가 관점 이거 618 조정 갖고 385 내려가는 관점 하나. 여기는 좀 숏일 확률이 저는 높다고 생각하고요. 따라서 이런 매매를 진행할 것 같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